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사일 인도네시아 동자바 수라바야에 위치한 서시 토모코 로열 플라자에서 한 팬이 방금 쇼핑몰에 도착했을 때 My Time이 흘러나왔다라며 곡이 흘러나오는 영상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게재해 현지 팬들은 물론 전세계 아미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국의 솔로곡인 시차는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 백에서 팔십사 위, 디지털 Song Sales 차트에서도 온 일 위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으며 인도네시아 아이튠즈 Top Song에서도 일 위를 차지한 적이 있어 현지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음을 실감케 했습니다. 또한 정국의 솔로곡 시차가 각국 아이튠즈 차트에서 일 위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현지 시간 기준으로 십삼 일 네덜란드 아이튠즈 K-팝 차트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같은 날 네덜란드 아이튠즈 톱 백 차트 삼십육 위로 정규 사 집 앨범 Map of the Soul 세븐의 전체 수록곡 중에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데요. 앞서 정국의 시차는 이월 이십일일 발매 후 아이튠즈 팔십 개, 애플뮤직 육십오 개 국가에서 차트인했던 바 있었죠. 시차는 음원 공개 이후 약 삼 주가 다 되어가는 현재까지도 세계 각국에서 아주 큰 사랑을 받고 있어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케 했는데요. 이 곡은 힙합 알앤비 장르로 기반되는 곡으로 정국의 리드미컬한 창법과 섬세한 감정이 돋보여 많은 리스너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십오일 코리아부는 왕관을 썼을 때 실제 왕자처럼 보이는 K-팝 아이돌 십오 인을 집중 보도했는데요. 그중 방탄소년단 정국이 첫 번째로 올랐습니다. 해당 매체가 보도한 사진 속에서 정국은 왕관을 머리에 쓰고 있었으며 왕자같은 비주얼을 과시했으며 잘생긴 미모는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아, 정말 왕자님 같습니다. 앞서 이천십구 년 티씨캔들러와 인디펜던트 크리틱스가 십이만 명 이상 후보 중에서 에스엔에스의 투표와 오백 인의 전문가 의견이 반영되어 최종 백 명의 인물 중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얼굴로 정국이 일 위에 선정되었던 바 있었으며, 미국 미디어 기업인 가제트 리뷰가 이천십팔 년을 결산하며 스포츠, 티비 프로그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천십팔 세계 제일 미남 십 인을 선정했고 정국은 구 위에 이름을 올렸던 바 있었습니다. 매년 각종 저명한 미남 선정을 휩쓸며 잘생긴 비주얼을 증명해왔던 정국은 코리아부에서 왕자처럼 보이는 아이돌 십오 인에 첫 번째로 선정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이 더블유에이치오 공식 트위터에 The Safe Hand Challenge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 분 분량의 이 영상은 거브러 여수스 사무총장이 열한 단계로 나눠 손을 씻는 모습을 담고 있었습니다. 손바닥과 손가락 사이까지 비누로 꼼꼼하게 씻는 방식을 담았는데요. 이와 함께 사무총장은 방탄소년단에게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손 씻기 챌린지에 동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을 포함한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가수 케이티 페리, 배우 아놀드 슈왈제네거 등 전세계 유명 인사들을 함께 지목하며 방탄소년단의 위상을 재입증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